이게 내가 빌린 차입니다. 원래는 이 사이즈가 아닌데 이번 이월 오일날 다시 오픈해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는 거라서 그런지 좀 더 size up을 해줬어요. 그, 그래서 이 slide in-out 기능이 있는 차량으로 제 차를 배정을 시켜줬고요. 오늘부터 이 차를 가지고 칠 박 팔 일 동안 현서랑 윤경이랑 재밌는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Plus, you're only steps away from all the thrills of the gaming floor, the entertainment capital of the Northwest. Maximum refunds with TaxSlayer feels like and chasing down. Look at that sweet moolah! Games pay five hundred dollars each for five dollars per nine on, and B D D players can take home their share of twenty-two fifty in cash.
나가시면 먹어.
Muckleshoot Bingo in Auburn, your home for Pachinko.
너무 무서운 게, 아, 이제 캠핑카를 빌려서 입구 나가려고 하는데 이 공간이 너무 협소해요. 보면은 저기 사이로, 오른쪽 사이로 나가야 되는데 이 왼쪽이 지금 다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비켜준다고 하긴 하는데 내가 이걸 조심히 잘 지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진짜 공간이 좁아요. 진짜 공간이 좁아가지고 하, 너무 어렵네. 시작부터가. 아직 운전도 사실상 좀 두려운 게 많은데.
여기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틈이 여기는 생각보다 있는데 너무 무서워. 잘못하면 삐일 수도 있는 위치니까. Thank you. 어, 길이 엄청 어려운 길이네.
살짝 우회전입니다.
살짝 우회전이 뭐야? 살짝 우회전이. 우회전이 우회전이 살짝 우회전이 뭐야? 아, 아, 지금 이제 거의 숙소 근처에 도착했는데 지금 이렇게 시애틀 도심을 이 큰 차로 운전을 하고 있네. 아. 안 내려주나?
이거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해.
어, 알았어. 차가 커, 되게 커가지고 조심해야 돼.
어, 막 뒤로 흔들려.
이게 나도 모르게 신호돌 때 이럴 때
어, 조심해.
우회전입니다.
천천히 가.
다 긁어봤어.
우와.
저는
네? 우리 여보세요 할까? 여보세요 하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 our lines crossed?
한설아, 밥도 먹어야 돼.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콩도 있는데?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너무 짜? 그래?
어떡하냐?
하, 빵 사갈까? 뭘 사오지?
항상 못 먹겠지?
맵진 않지?
응.
먹어봐봐. 응?
이렇게 짠 걸?
안 짜네?
응.
응.
안 돼.
왜?
아니, 그게 아니라.
한사 빵? 빵? 빵 먹어. 아. 어, 빵이야. 빵이야, 빵. 빵 먹어? 맛있었어. 맛있다.
응.
한국 동서의 맛이야.
응.
응?
We are searchlights we can see in the dark. We are rockets pointed up at the stars. We are billions of beautiful hearts. And you sold us down the river too far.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times you said you had the answers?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broken happy ever afters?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plans that ended in disaster? What about love? What about trust? What about us?
예, 사 번
We are problems that want to be solved. We are children that need to be loved. We were willing, we came when you called. But man, you fooled us. Enough is enough. Oh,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times you said you had the answer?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broken happy ever after? Oh, what about us? What about all the plans that ended in disaster?
Number five.
저거 시트, 시트가 뭐였나? 하얀, 하얀색인가?
나는 멈춰서
뭐가 있어, 이거. 조심해.
바로 옆에?
어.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저 차?
어, 어.
어. 조심할게.
오자! 오자!
잠깐만 한서야. 한서야, 이거 봐봐. 여기 짐 있으면 안 되고.
침대?
아니. 한서야 봐봐.
음, 알았어, 알았어.
한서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한서야 봐봐.
뭔데, 뭔데?
한서야.
저게 뭔데? 와, 와!
아, 이거 앉지 마, 앉지 마. 여보, 밖에 나가서, 아니, 나, 나 충돌하는 거 여기.
와, 어떻게 된 거야? 어.
여기
와, 짱이다.
여기 보여?
어, 넓어졌어. 이제 앉아도 돼?
오케이.
오, 넓어졌어. 와, 그렇구나.
음.
엄청 넓었구나. 어, 보여줄까?
넘어서?
어, 넓어졌어.
넓어졌지? 한서야, 이게 우리 집이야. 한서야 여기서 막 놀아도 돼. 우리 나가서 빨리 장도 보고 와서 재민 싫어? 장난감 하나, 장난감 하나 사줘야겠네, 한서.
왜, 왜? 맞아야. 아빠가 장난감 하나 사준대. 빠방 하나 사준대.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안 좋아? 엥? 그럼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보여줘.
보여줘? 알았어. 엄마 안아줘, 그러면. 엄마 안아줘.
한서 잠깐 보여주고 있어야 되겠다, 여보.
응.
정리 좀 해야 될 것도 많고.
뭐 볼 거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났지? 뭐 볼 거야, 근데 너? 응? 좋아서 뭐 볼 거야?
Yeah, let's go. One, two, three. Uh, I've been dancing till the morning on my own. 미친 척하고 춤을 춰봐도 ay, 목이 갈 때까지 노래 불러도 yeah. 달라질 건 없는데 I'm going out again. 술이 덜 깨 머린 아파도 마음 아플 일은 없어. I'm alright. 가끔 네가 생각나도 I'm feeling good, I'm feeling fine. 사실 아무 생각 없어. I'm feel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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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Yeah. 느리게 가는 시간이 지겨워서.
예.
예.
우리는 오늘 벤쿠버로 무사히 넘어와서, 아, 여보, 벤쿠버는 아니, 캐나다 무조건 이거 눌려야 돼.
무조건?
신호등, 신호등마다 다 있어.
무조건?
한서야, 아빠 카메라 좀 봐줄 수 있어? 한서 코 아까 어떻게 봤어? 코 파면 안 되지. 아빠 뽀뽀해줘. 이거 나 내 거로 해.
왜?
내 거로 해. 내 거 나 무제한이야.
어, 왜 무제한이야, 이거?
로밍, 로밍 해놔가지고 통화는 무제한이야. 그냥 그 통화 버튼 누르고 어머니 바로 콜이라고 따로 있거든? 그냥 그 통화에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 나 바로 콜이. 한서야, 이제는 저거 타자.
엄마 번호 누르면 돼?
어, 그냥 어머니 장모님 검색하면 되지.
어떡하면 좋아? 왜? 그러니까 왜? 왜 주냐고. 어, 왜?
계란 하나 깨졌다.
어,
이 계란 노른자 가서 먹어야겠다.
야, 돌려볼까?
아,
여기 써있나?
맞아, 거기.
엉덩이랑 편의점 좀 줬네? 해야 된대. 뭐라고 한서?
지금 몇 시지? 아홉 시 됐나?
시 어떻게 하는데?
맞아, 한서야, 쉿 해야 돼.
어. 눈 맞을까? 근데 왜? 카시트 들고 다녀야 돼.
응.
괜찮아?
그래서 이런 이, 이걸로 가야 되고.
근데 응.
진짜? 이거 안 속상해?
왜 속상해?
알았어.
이거는 삼, 삼 일을 써서 안 해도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응. 알았어. 나 그거.